이거 진짜 오늘 다 끝내버린다. 오씨! 뭐야, 혼자야? 오야, 이거 뭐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오! 고대자네가 뭐야? 이거 구워야 되나? 땔감은 많으니까. 어. 아, 꺼. 꺼져 좀 바운스볼 새끼야. 오, 씨, 뭐 미친. 오! <laughs> 얘 점프도 할 줄 알아, 이 새끼. 어! 야, <laughs> 와, 진짜 될 뻔했다. 그렇지, 크기만 크면 뭐해. 머리를 써야지. 뭐야, 갑자기 비가 와. 야, 뭐가 나올라고. 오, 야, 얘 오히려 비 오면 좋은 거 아니야? 존나 패. 그렇지. 뭐야, 얘는 추운가 본데? 따뜻해? 들어가봐. 오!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아! 아, 니가 들어가면 어떡해.
I'm fast as fuck, boy!
좆까, 좆까.
뭐였지?
갑자기 체조를 하는데? 오, 씨, 야, 이게 여기서 나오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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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밥 어딨어? 나 밥이 없는데? 밥이 없어. 아, 시끄럽네, 진짜. 오, 씨발, 야, 야. 어, 어떻게 잡냐, 근데? 오! 오, 씨. 오, 씨, 야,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불타입이었어.
잠시 후.
뭐, 수전증? 뭐! 이 새끼가 내 고양이를. 오, 씨. 이 새끼 왜 이렇게 성질이 더러워?
따봉!
아, 또 왔네, 니니니. 뭐야, 이 새끼. 무장하고 왔는데? 쟤는 뭐야? <laughs> 아, 씨발. 아, 그렇지. 팀킬. 이걸 노린 거거든요.
아, 아, 잘못 알았다. 아. 그치. 야, 방패 만들면 되네. 오, 눈덩이도 있다. 헉? 그래, 내 친구를 나도, 나도 소환하면 되지, 내 친구를. 야, 이 새끼가 내, 이 새끼 내 아마존을 불태웠어. 이런 방화범 뒤졌다, 너는. 그치, 개빡쳤다. 어, 야, 내려가면 어떡해. 얘 진짜 멍청하네. 아, 내 호박만 날렸잖아. 아, 얘 나무도 못 캐잖아, 이러면. 아, 야, 어지러워. 뭐야, 이 개새끼야. 오야야야, 뭐야, 뭐. 야, 내가 이럴까봐 몇 개를 갖고 온지 알아? <laughs> 뭐야, 개센데? 아, 뭐야, 야, 갑자기 미라마가 됐어. 오, 깜짝이야, 씨.
아이 기모지?
헉! 야, 뭐야, 뭐, 뭐가 나왔어. 과연 뭐가 나왔을지. 개새끼야! 와우, 너무 좋은 걸 줬는데? 아, 그만 나오라고. 그렇지. 홈런 미쳤다. 어! <laughs> 저 삼 초 무적. 네 개에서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씨발!
<laughs> 씨발. 아, 일 쳤어.
No! No!
아, 야, 이렇게 끝나는 게 어딨어.